X에 대한 방정식 이 사인 제곱 파이 더하기 x, 이 코사인 x 플러스 k는 영. 다음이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문제가 이 사인 제곱 파이 더하기 x, 뭐 파이는 좀 지워줘야 될 것 같고 이 코사인 x 플러스 k. 다음 방정식이 실근 x를 가져야 돼요. 실수 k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우선 사인 파이 더하기 x는 파이를 지우면 사인 파이 더하기 x는 그대로 그냥 사인 x가 되죠. 근데 부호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파이 더하기 x가 삼, 사, 오면 각이니까 사인은 삼, 사, 오에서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어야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제곱을 하니까 그냥 사인 제곱이 될 거예요. 문제없이. 그냥 이 부분은 사인 제곱 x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삼각함수 종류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사인 제곱하고 코사인하고. 한 종류만 들어가도록 바꿔야 되니까 사인 제곱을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을 이용해서 바꿔 써주겠네요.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이 코사인 x 플러스 k 앞에 이 플러스 일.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최고차항에다 마이너스 곱해가지고 양수 만들면 우리가 주어져 있던 식을 좀 정리해보니까 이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네, 해보지 마세요.
출근 혹시 아직 안 왔나요? 왔어요?
이 코사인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은 영, 이런 방정식입니다. 오케이. 자, 이 방정식이 실근 x를 가져요. 근데 x라는 에서 실수가 됐을 때 코사인 x는 어떠한 범위를 만족하느냐? 코사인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잖아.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 근데 코사인 x를 내가 이제 t라고 치환하고 다시 문제를 본다면 코사인 x의 범위는, 즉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가 됩니다. 그래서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은 영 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이게 마이너스에서 일 사이의 근이 하나는 있어야 돼요. 그래야 예를 들어 t값이 뭐 이분의 일의 x값이 나올 거 아니야. t값이 일보다 더 큰 수에 이면 코사인 x가 이가 될 수가 없으니까 만족할 x값이 없겠죠. 어, 최종적으로 이렇게 쓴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에서 실근을 가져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에서 근이 두 개 있을 수도 있고요. 하나만 있을 수도 있어요. 나머지 근은 일보다 크거나 나머지 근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이제 판별식으로 해결하기보단 그래프 개형으로 생각을 하면 여기까지 온 다음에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했었던 내용인데, 지난 시간에 좀 길죠? 근 위주죠? 지금 오셨던 분들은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는 k 마이너스 일까지 놔두고 는 k 이렇게 식을 쓸게요. 자, 저 방정식이나 이 방정식은 똑같은 방정식입니다. 똑같은 방정식. 자, 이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이차 함수 y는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이라는 이차 함수하고 y는 k라는 상수함수하고 이 방정식의 근이란 이 두 개가 만나는 거야. 만나는 거. 근데 지금 t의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 자, 이 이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볼게. 아래로 볼록이야. 꼭지점이 공식에 따르면 이분의 일이야. 우리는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에서 생각을 할 거라고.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에서 생각을 할 거야. 우리는 이 차 함수 전체를 보는 게 아니라 이 구간만 보게 되겠죠. 저 이십삼. 이 구간에서 y는 k라는 녀석과 만나야 돼요. y는 k라는 녀석. 그럼 k라는 녀석을 만나려면 k의 최대값이 요놈이고 k가 제일 작으면 이 꼭지점이 되겠죠. 네, 네. K가 제일 큰 경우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니까 삼. 이때 y 값이 삼이고 일 아니다 이분의 일 집어넣어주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됩니다. 그래서 k가 이거 사이로 지나가야 돼요. 그래야 만나고 그래야 이걸 만족하는 t가 하나라도 존재하잖아. 그래야 x값이 있다고. 그래서 k의 범위는 몇 번 문제였냐? 이십 번 문제였죠. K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상 삼 이하가 됩니다. 저기 곱하시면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되네요. 뭔가 답이 잘못됐는데? 답이 잘못된 거야? 내가 잘못 푼 거야?
중간에 사인 곱을 할 때 플러스 이가 되는데.
아, 진작 말해주지. 진작 왔어. 이건 뭐 내 잘못인데 네가 잘못한 건 아니지. 이 안 곱해. 이 안 곱해. 여기만 이로 바뀌면 되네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됐으니까 일씩 다 내리면 되니까 여기가 이가 되고요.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네요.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오.
네, 맞네요.
삼십이
삼십, 삼십이 번.
번.
네. <clears throat> 사인 세타 더하기 일이 이 코사인 세타를 만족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세타의 범위는 영에서 이분의 파이 사이래요. 자, 사인 세타 더하기 이 코사인 세타가 같다. 그러면 저 방정식처럼 사인하고 코사인 두 개가 들어가 있잖아. 이게 제곱이 있으면 바꿔서 풀 수 있는데 제곱이 없지, 못 바꾸지 마음대로. 이런 경우에는 뭔가 안 풀려. 삼각방정식, 삼각함수, 삼각부등식이 안 풀리면 항상 이 식을 생각하는 거야. 무조건 이 식을 생각해서 푸는 거야. 여기서 사인 세타로 정리하면 이항에서 이 코사인 빼기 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사인 세타에다가 이 코사인 빼기 일을 대입하면 성립해야죠. 그래서 여기가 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 이런 식이 만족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전개를 하시면 사 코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니까 오 코사인 제곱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사 코사인 세타 일, 일은 사라지니까 는 영 이렇게 됩니다. 자, 코사인 세타로 정리하시면 코사인 세타가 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 코사인 세타는 영이거나 또는 오분의 사가 되는데 세타의 범위가 영보다 크고 이분의 파이보다 작잖아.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파이일 때가 영인데 이분의 파이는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코사인 그래프 생각해보면 처음 시작이 이렇게 되죠. 여기가 이분의 파이일 때 영이죠. 이건 안 된다고. 그래서 오분의 사. 더 질문하시오. 응? 삼십 번. 네, 삼십 번 봅시다. x에 대한 이 차 함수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있어요. <clears throat> 오늘은 그래도 덜 춥지? 그런 거 같지? 기타를 틀어놓으니까 솔직히 하나 끄자. 안 추운데. 안 추우니까 또 미세먼지인가 보구만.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사계절이 참... 아, 동계올림픽이 오늘부터 하는 거야? 설에 심심하진 않겠네. 근데 여러분들 설에 게임하나? 설에 심심하진 않겠어.
여러분들 올림픽 잘 안 보죠? 그 전에 하계 올림픽이 브라질에서 있었나? 있나? 브라질이었나? 지난번 올림픽이? 월드컵이 브라질이었나? 아씨 모르겠다. 둘 다 브라질이었나? 지난번 동계올림픽은 러시아에서 했던 것 같은데. 그게 벌써 사 년 전이야? 김연아가 은메달 딴 게? 엊그제 같은데. 솔직히 그건 좀 봤냐? 그건 봤겠지. 금메달 딴 사람하고 너무 비교되긴 했어. 김연아가 훨씬 잘했던, 나 뭐 볼 줄 하나도 모르는데 내가 그걸 봐본 적도 없고 두 개 비교 영상을 보는데 음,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건 너무하더라고. 자, 삼십 번 문제. <clears throat> X에 대한 이차 함수가 있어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사인 세타. X에 대한 식입니다. X에 대한 이차 함수예요. 사인 세타하고 코사인 제곱이라고 되어 있는 건 계수, 숫자 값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음 그래프의 꼭지점이 y는 루트 이엑스 위에 있을 때 세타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그럼 주어진 함수에서 꼭지점을 구해봐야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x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셔도 되고 공식으로 꼭지점 x좌표 찾아도 되고, 공식으로 찾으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이기 때문에 꼭지점의 x좌표는 그냥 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럼 꼭지점의 y좌표는 그냥 x자리에다 사인 세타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럼 사인 제곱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네요. 사인 제곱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사인 제곱 되겠죠. 꼭지점의 y좌표는 마이너스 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이렇게. 따라서 마이너스 일이에요. 숫자 마이너스 일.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다 마이너스. 따라서 꼭지점의 좌표가 사인 세타 컴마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런데 이 녀석이 주어진 직선 위에 있대요. y에다 마이너스 일 넣고 x에다가 사인 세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은 루트 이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즉 우리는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게 되는데 이 방정식을 풀었으니 세타 값 물어보는 거야. 세타의 범위가 영 이상 이 파이 미만이라고 한 주기만 줬네. 삼각 방정식을 푸는 거고, 삼각함수 그래프 그려놓고 사인 그래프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 되는 값을 찾아야 되니까 이게 몇 도냐? 몇 파이냐? 바로 아는 사람.
사분의 오 파이예요. 사분의 오 파이. 루트 이분의 일일 때가 사분의 일 파이니까 그거 생각하면 요만큼이 사분의 일 파이거든. 여기가 파이고 사분의 일 파이 갔으니까 사분의 오 파이. 여기선 반대로 사분의 일 파이 오니까 사분의 칠 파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개 중에서 최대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사분의 칠 파이가 음? 삼십사 번. 네. 부등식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 x제곱 마이너스 이 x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가 항상 성립할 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 다음 녀석이 항상 성립한대요. 항상 성립. 이 차 부등식이 있어요. 이런 문제예요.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런 일반적인 이 차 부등식이 있는데 이게 항상 영보다 크다가 모든 실수를 해로 갖는다고, 항상 성립한다고. 그 말은 이 차 함수로 생각을 했을 때 이런 그림이 돼야 된다는 거죠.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가 영을 의미하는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돼요. 오케이? 이렇게 되려면 이 녀석이 뭐 보는 거지? 판별식 보는 거죠. 판별식이 영보다 크냐 작냐? 작은 거죠. x축하고 안 만나야 되니까. 똑같은 문제입니다. 지금 이 부등식에서 이게 항상 영보다 크다라는 게 모든 실수의 x에 대해 성립하는 거니까 다음 식의 판별식, 짝수 공식으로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h니까 플러스 코사인 세타 빼기 일, 이 녀석이 영보다 작아야 돼요. 그래서 역시 사인하고 코사인 같이 들어갔는데 사인 제곱이 있으니까 이 녀석을 일 빼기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꿔주시면 식을 천천히 정리해보면 일 마이너스 일 사라집니다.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영보다 작다니까 마이너스 곱했다고 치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영보다 커야 돼요. 인수분해하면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 영보다 커야 됩니다. 이 차 부등식 생각하면 영하고 일인데 바깥쪽이지. 바깥쪽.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범위는 영보다 작거나 일보다 커야 돼. 그렇지? 근데 코사인 세타는 최대값이 일이잖아요. 일보다 클 수는 없죠, 절대로. 이거는 무시. 코사인 세타가 영보다 작을 때의 범위만 구하면 돼요. 그래프 그려보면 코사인 세타는 영 콤마 일에 시작해서 내려갔다가 올라간 이런 그래프가 돼요. 영보다 작은 쪽이니까 y가 영인 선을 쫙 그려주고 x축이고, 영보다 작은 쪽 포함 안 되고 아래쪽. 여기는 이분의 파이일 것이고 여기는 이분의 삼 파이겠죠? 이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삼 파이 값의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보는 안 들어가고요. 십삼 번, 십삼, 십삼 번, 십삼 봅시다. 방정식 탄젠트 이분의 x 마이너스 루트 삼이 영이다. 이런 방정식 두 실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더하기 베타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네요. 알파 베타를 다 알 필요는 없고 알파 더하기 베타만 알면 됩니다. 탄젠트 이분의 x에 우리가 풀었던 방정식은 다 탄젠트 그냥 x일 때였으니까 치환해서 풀라고 했었지. 탄젠트 이분의 x가 루트 삼일 때, 여기가 그냥 순수한 x가 아니면 다 치환을 생각해라. 이 녀석을 t로 치환을 하면 이거랑 좀 헷갈리니까 a라 할게요. 그냥 탄젠트 a가 루트 삼이 되는 경우에 a라는 녀석이 이분의 x고요. 우리는 탄젠트 a가 루트 삼이 되는 이 a 값을 구하면 x 값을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우선 범위부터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x의 범위가 영에서 사 파이 사이이기 때문에 이분의 x의 범위는 영에서 이 파이 사이겠네요. 즉 a의 범위가 영에서 이 파이 사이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럼 탄젠트 a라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기본 그래프니까 올라가고 끊기고 쭉 올라가고 끊기고 이렇게 되는 구간이 영부터 이 파이까지겠죠. 그때 루트 삼이 되는 값이에요. 루트 삼. 탄젠트가 루트 삼이 되는 각도는 삼분의 일 파이 육십 도입니다. 그러면 파이만큼 한 주기만큼 더 가면 되니까 삼분의 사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 A 값이 삼분의 일 파이와 삼분의 사 파이가 되겠죠. A 값이 삼분의 일 파이야. 그럼 x는 두 배 하면 되는 거니까 삼분의 이 파이가 되는 거네요. 그래서 x 값이 삼분의 이 파이하고 또 요놈에 두 배 하면 되는 거니까 삼분의 팔 파이가 되는 거예요. 자, 알파하고 베타가 다음처럼 나오는 거고요. 두 개를 더하래요. 그럼 삼분의 십 파이죠? 삼분의 십 파이. 코사인 삼분의 십 파이는 얼마니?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코사인 삼분의 십 파이는 다음은 대분수꼴로 고치면 삼 파이 더하기 삼분의 일 파이예요.
그럼 이 삼 파이를 지울 수 있잖아. 삼 파이는 이분의 파이의 여섯 배지. 짝수배지. 짝수배. 짝수배는 지우면 그냥 코사인이 되죠. 부호를 생각해야 되죠. 삼 파이라는 건 이 파이가 한 바퀴니까 한 바퀴 돌고 삼 파이만큼 가서 삼분의 일 파이만큼 더 가잖아. 그러니까 삼, 사, 오면 각이지. 코사인 삼, 사, 오면이니까 마이너스는. 따라서 이 녀석은 마이너스 코사인 삼분의 일 파이와 똑같다. 코사인 삼분의 일 파이, 코사인 육십 도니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 자, 더 없으신가요? 없으시죠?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할게요. 제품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마지막 삼각함수 마지막 단원 남았어요.